이 게임은 Suspicious Person Information이라는 게임인데 어, 헉, 한국어가 없네? 한번 가봅시다. 오, 금이 그 정도로 많아요? 뭐야? 나는 서둘러 집에 가야겠어. 오케이. 수상한 사람이 여기 주변에 돌아다닌대요. 어, 그 사람, 수상한 사람을 보면은 경찰에 알려달래요. 수상한 사람? 나 어제, 어제도 여기 지나갔는데. 달리질 못하네, 게임이. 와. 어씨, 분, 분위기는 장난 아닌데. 어, 막혀있다. 공사 때문에 지나가지 못해요. 오이. 잠깐만. 그러게요. 밑에 저도 보이거든요. 이거 살짝 킹받네. 뭐야? 아, 이거 눌러야 되나? 아, 안 바뀌면 아예 안 가지네. 몽크. 유. 뭔가 느껴지네, 나한테. 조심하래. 뭐지? 뭐야? 뭔가 수상했어. 오! 오, 씨, 깜짝이야. 사십 도로. 안 나가죠.
오, 씨! 아! 누구냐? 너 누구야? 어이. 탈모. 어이, 탈모. 아, 저 겁 많긴 하죠. 근데 이제 회복이 빨라요. <laughs> 회복이 빨라요, 회복이. 어, 뭐야. 저 반대방으로 뛰어왔다, 저 남자. 제가 겁은 많은데 회복이 빨라가지고. 뭐야, 누구야? 헉? 여잔데? 여잔... 나한테 뭐라고 하는, 나, 나한테 해코지 하는 거 아니겠지? 조심히 지나가자. 어? 어? 리에코? 레이코? 아, 아는 사람이야? 아, 야근했어? 오버타임 했어? 어, 그래, 같이 가자. 아니, 뭔가, 원래 귀신은 여자가 더 많기 때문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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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이상한 사람인가? 왜? 뭐지? 왜? 어, 내 뒤에 뭔가 보고 놀랐는데, 어, 아무것도 없는데? 어, 내 뒤에 아무것도 없는데? 왜 도망갔을까? 뭐지? 야, 여자도 뛰는 키 있는데, 나도, <laughs> 나도 뛰는 키 좀. 나도 뛰는 키 좀. 어, 아까 그 차다. 어, 사고 났나? 어, 접촉 안 했는데? 어, 차 안에 아무도 없대. 번호판 일이삼사야. 레오네래요. 근데 아는 여자가 자기 보고 그렇게 도망갔는데, 뭐 쫓아, 아, 그래, 쫓아가는 것도 좀 이상하긴 하다. 어, 뭐야? 아? 뭐가 떨어져 있어. 레이코 집에 열쇠래. 아, 빨리 도망가다가, 아, 빨리, 빨리 가다가 떨어뜨렸네. 음.
그러니까 쫓아가면 그, 그것도 좀 이상해. 근데 이 남자는 그 여자의 집 키인지 어떻게 알고 있지? 그것도 좀 수상하지 않은데? 수상한데? 그 여자 집 키인지 어떻게 알아? 아, 레이코한테 해줄 거, 아, 오케이. 레, 레이코한테 갖다 줘야 돼? 바뀌어라. 바뀌어라. 어우, 갑자기 뭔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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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깜짝이야! 어씨. 오, 갑자기 로드킬 당할 것 같다고 얘기했는데, 진짜 로드킬 당할 뻔했죠? 로드킬 당할 뻔했습니다. 오, 레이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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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어, 얘 기절, 야, 나보고 기절할 정도야, 이게? 레이코? 왜 그래, 레이코? 그러니까 기절했어. 왜 안 움직여? Oh my god! 어, 잠깐만. 아, 어, 어, 잠깐만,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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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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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밑에 이게 그 스태미나였네. 이 흰색이 스태미나였어요, 스태미나. 잠깐만. 어, 잠깐만요. 어, 어, 아! <laughs> 스태미나! <laughs> 어떻게 이거를? 아니, 도망갈 수가 없는데? 어떻게? 내가 일어났을 때, 어, 난 병실 침대였고, 간호사에 따르면은, 어, 뭐 이제 지, 지나가던 사람이 도와줬대요. 내 이웃, 이웃이. 어, 경찰에 신고해주고, 어, 아무튼. 아, 나를 미행하던 남자는 체포되어 경찰에 넘겼고, 나는 안, 안심했다. 그때 아무도 없었다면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 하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다. 하지만 지금은 마음의 평화를 되찾고 일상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 같다고 했어. 의심스러운 사람 경고하는 표지판도 곧 철거될 거래. 뭐야? 잠깐만, 이대로 끝난다고? 아, 엔딩 A야? 잠깐만. 그러면은 엔딩 B 어떻게 보지? 도망, 도망가면 엔딩 B인가?
오케이, 달려. 쨍그랑 소리 나는 거 조심. 딱 하면은 바로 뒤 둘러봐. 땅바닥. 아, 이거네. 이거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살려줘! 살려주세요! 내 아파트. 슉! 오케이. 됐죠? 쉽습니다. 하, 하. <laughs> 저게, 저거 뭐야? 근데 기억났어. 어? 이웃협회 의장이라고? 저 사람이? 왜? 아, 저 사람이 수상한 사람이었다니. 진정하고 내 방에 가서 진정하자. 아, 야, 청소 좀 해라, 씨. 어? 다이어리 이거 뭐야? 일기도 썼어? 그러니까 마침내 기다리던 날이 왔다. 나는 탐나는 학교 수영복 주인이 만든 걸작을 손에 넣을 수 있었다. 어, 그것은 어, 프랑스 영화의 한 장면 같이 아름다웠다. 내가 조심스럽게 그 패키지를 풀었을 때 나는 어, 내 집, 내 심장이 심하게 두근거리는 거를 느꼈다. 그 이제 그 뭐라 그러지? 몇- 직물? 어, 그 이제 뭐 수영복의 질감이 나를 이제 뭐 미지의 세계로 그거 데려간다고 해요. 그리고 이거는 어, 그러니까 나는 그 어, 수영복, 그러니까 그 이걸 이걸 뭐라고 하- 하던데 아무튼 그 스- school swimsuit의 그 텍스처에 사로잡혔다. 뭐 나 혼자만의 특권이 아니다. 다른 사람들도 이런 그 뭐라 그래야 되지? 이런 경험을 했으면 좋겠다. 어떻게 그 뭐라 그래야 되지? 다른 사람들한테 이 경험을 줄 수 있을까? 에스엔에스로 사진과 리뷰를 공유할 수 있었어. 공유할 수 있지만 그 본질은 혼자 전달하지 못한다. 어, 이, 수, 이 수영복의 독특한 매력을 전달하는 더 직접적인 방법이 있을까? 나는 마침내 결, 결, 결심했어. 나는 이 학교 수영복을 입고 에? 마을을 걸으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것의 화려함을 알게 될 것이라고 믿는다. 네가 왜 입어? 저는 이 특별한 경험을 공유하기 위해 어, 사전 조치를 취한, 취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확신한다. 사람들이 내가 수영복을 입는 것을 보면 이 수영복의 아름다움과 질감에 기뻐할 것이다. 그런 의심의 여지가 없다. 이런 느낌 더 이상 참을 수가 없어.
주인공이 변태 아니야 이거? 오늘은 잊을 수 없는 날이 되었다. 이 학교 수영복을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었기 때문이다. 아, 변태네. 주인공이 변태네 이거. 일이 끝난 후 늦은 밤에 저는 마을을 돌아다녔다. 비록 늦은 밤이었지만 내가 만든 모든 사람들은 놀라움과 놀라움을 뭐, 어, 바라보라. 가로등 아래에 내가 수영복을 입은 모습이 달에 물방울처럼 빛나고 있었다. 오. 빛나는 일기는 빛나는 일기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내 존재로 거리를 채우고 내 주변의 사람들은 마음을 사로잡는 것 같다. 사람들의 즐거운 표정을 보니 내 마음도 충만했다. 나는 매일 이 활동을 계속할 것이다. 나는 이 행동이 모든 사람들에게 희망의 횃불이 될 것이라고 믿는다. 이거 주인공의 일기 아니에요? 주인공이 변태인데? 뭔데? 아! 항상 오, 오! 주인공이었어. 아, 수상한 사람이 나였구나. 아우, 어, oh my god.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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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그러면 수상한 사람은 나였고, 그러니까 나를 잡기 위해서 이웃 사람이 온 거네. 그러면은 레이코는 날 보고 도망간 게 맞네요. 아, 아무튼 <laughs> 씨, 어우, 오야, 재밌었습니다 이거.